안녕하세요. 신점의 대가 백호법사입니다. 백호법사 이 시간에는 어, 신축년의 음력 유월달에 운세를 펼쳐보겠습니다. 백호법사 영상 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아, 닭띠, 개띠, 어, 돼지띠로 어, 펼쳐보겠습니다. 닭띠 스물아홉, 사십일 세, 오십삼 세, 육십오 세, 칠십칠 세가 있습니다. 닭띠는 이번 유월달에는 이동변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좋은 면면에 또 방향 자체가 잘못 가게 되면은 굉장히 힘들겠죠. 이번 어, 닭띠생 스물아홉 살에는 뜻하지 않는 좋은 소식이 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취직을 못했던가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좀 부족하다, 문서 이동이 안 됐다 하게 되면은 이번 달에는 강한 운세로 추진을 해도 괜찮을 겁니다. 특히 오월생, 유월생, 칠월생 분들은 좋은 기운이 와서 본인들이 이동수에 굉장히 강할 겁니다. 사십 세 신유생, 신유생들은 이번 어, 자체에서 신축년의 자체에서 굉장히 좋은 기운을 다 받았습니다. 뭔 말이냐 하게 되면은 사십일 세 어, 신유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행운과 뜻하지 않은 좋은 소식이 오는 신축년입니다. 거기에 유월달에는 더욱 좋습니다. 다들 어, 매달달 매달달보다도 신축년의 이 사십일 세 신유생들은 이번 달에도 생각지 않는 좋은 일이 많을 겁니다. 특히 오월생, 유월생, 팔월생, 구월생 분들은 굉장히 이번 달에 좋으니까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내가 뭘 한번 생각한다 하게 되면은 도전을 해도 무방할 겁니다. 오십삼 세 기유생. 기유생들은 이번 자체에서 이동이 굉장히 강한 운세지만은 자제를 하십시오. 괜히 이동을 해서 어, 망신당하고 괜히 우울해서 후회를 조금 할 겁니다. 특히 이월생, 삼월생, 칠월생, 구월생 분들은 자제하시길 어, 바랍니다.
육십오 세 정유생. 정유생 분들은 인간의 화합이 굉장히 강할 겁니다. 강하지만은 거기에서 본인이 판단이 아니 좋다고 하게 되면은 굉장히 후회가 많이 올 겁니다. 그래서 어, 정유생 분들은 판단과 생각으로 좋은 소식을 오는 그 반면에 구술, 관재술이 굉장히 강하게 뒤에 옵니다. 좋은 소식을 받는 자체에서는 삼월생, 오월생, 구월생이고 나쁘게 들어오는 것은 일월생, 이월생, 십이월생입니다. 명심하시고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칠십칠 세 을유생. 을유생들은 이번 자체에서 이동 변화가 무쌍하게 강하지만은 자제를 하면서 그것을 잘 본인 걸로 만들으시면 됩니다. 뭔 말이냐 하게 되면은 이동 자체가 강하게 움직이지만은 그 뒤에 문서와 인간으로 도움을 받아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관재에 굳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개띠, 개띠 자체에서는 스물여덟, 사십, 오십이 세, 육십사 세, 칠십육 세가 있지만은 갑술생들은 너무나 이번 자체에서는 동서사방 움직여도 좋은 기운을 받는다. 생각지 않는 소식이 받는다. 그래서 이월생, 구월생, 시월생들은 생각지 않는 좋은 일이 올 겁니다. 사십 세 임술생. 임술생들은 굉장히 지혜와, 어, 재치가 굉장히 다들 강합니다. 하지만은 이번에는 앞서가는 것은 그것을 본인이, 본인 스스로가 아니 좋은 대로 흘러간다. 그래서 성급하게 움직이지 마라. 성급하게 움직이게 되면은 내, 내 자신이 안 좋은 길로 흘러간다. 특히 이월생, 구월생, 시월생들은 조심하시고 오월생, 유월생, 십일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좋은 소식이 받을 겁니다. 오십이 세 경술생, 생각지 않는 행운이 온다. 이 경술생 자체에서 이월생, 구월생, 시월생 분들은 좋은 꿈을 꾸든가 예감이 좋다 하게 되면은 복권으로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 보십시오. 뜻하지 않는 이번 유월달에는 행운이 오는 달입니다.
육십사 세 무술생. 무술생들은 건강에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은 건강에 회복이 빨리 오는 달입니다. 인간의 자체에서 도움을 받는 달입니다. 내가 생각지 않는 좋은 일이 한 가지 두 가지 생기는 수입니다. 특히 일월생, 오월생, 시월생, 십일월생 분들은 생각지 않는 좋은 일이 이번 유월달에 올 겁니다. 칠십육 세 병술생. 병술생 자체에서는 이동은 삼가하십시오. 이동하게 되면은 굉장히 몸과 금전과 지인과 가족이 안 좋습니다. 외로움을 많이 가져올 겁니다. 그래서 특히 오월생, 구월생, 시월생 분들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돼지띠 스물일곱, 서른아홉, 오십일 세, 육십삼 세, 칠십오 세가 있습니다. 스물일곱 을해생. 을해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문서에 행운이 옵니다. 생각지 않는 좋은 소식이 받아 들어오는, 어, 유월달입니다. 이 유월달에 잘 기반을 밟아갖고 본인 이번 신축년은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구월생, 시월생, 십일월생들은 굉장히 좋을 겁니다. 서른아홉 계생. 계생 자체에서는 이번 유월달에는 인간의 화합이 됩니다. 뜻하지 않는 지인이 나타나고 뜻하지 않는 내가 주위에 소개를 하던 아니면은 생각지 않는 여인이 나타나는 수입니다. 잘 준비해가서 그것을 먼저 행동과 말만 조심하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인연이 될 겁니다. 다들 이월생, 구월생, 시월생, 십일월, 십이월생들은 좋은 결과가 맺길 바랍니다. 오십일 세 신해생. 신해생 자체에서는 이번 유월 달에는 훨훨 날아간다. 뭔 말이냐 하게 되면은 지금까지 힘드는 그 시기에서 털털 털고 새로운 길을 만난다. 그래서 다들 이번 오십일 세 신해생들은 굉장히 다들 좋을 겁니다. 매들 매들 매들보다 이번 유월 달에는 특히 다들 좋습니다. 하지만은 행운이 다가오는 이월생, 삼월생, 오월생, 구월생, 시월생들은 굉장히 좋은 행운이 올 겁니다. 육십삼 세 기해생. 기해생분들은 지금 내가 사귀든가 내가 가정에 있다든가 모든 자체의 집안 자체에서 인간으로 화합이 되면서 그 화합이 안 되게 되게 되면은 배신당합니다. 행동과 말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유월달입니다. 그래서 인간으로 화합을 하든 인간으로 배신당하든 본인들이 급한 성질로 급한 마음으로 급한 인품으로 내쓰지 마십시오. 자제를 하시고 조금만 생각하고 말과 행동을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특히 육십삼 세 기해생분들은 이번 달에는 말과 행동을 조심해라. 그러면은 이번 유월 달에는 큰 무리 없이 잘 넘어갈 겁니다. 칠십오 세 정해생. 정해생분들은 유월 달에는 화합을 하면서 본인이 뜻하지 않은 좋은 일이 생각지 않은 좋은 소식이 올 겁니다. 자녀나 지인들이나 칭찬과 좋은 일이 본인들의 오는 달입니다. 특히 구월생, 시월생, 십이월생들은 좋은 일이 집안으로 생각지 않게 들어올 겁니다. 자, 이번 달에는 어, 닭띠, 개띠, 어, 돼지띠로 어, 운세를 펼쳐봤지만은 전반적으로는 이번 유월 달에는 굉장히 다들 좋습니다. 나쁜 거, 어, 모두들 좋은 기운으로 다 대체하고 좋은 마음으로 생각하게 되면은 집안에 본인 자신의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올 겁니다. 악하게 생각하게 되면은 더욱더 일이 잘 안 됩니다. 다들 이번, 어, 유월 달에는 가정의 풍부한 소원 성취를 다들 이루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